최초라니까 뿌듯하네요.
만병통치약으로 통하는 모링가. 그렇다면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모링가의 좋은 성분이 열을 가하면 파괴가 되므로 생으로 섭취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또 모링가 가루를 물이나 우유에 타먹는 것도 좋은데요. 먹기 심심하다면 요리에 활용해도 효과적입니다.
모링가 가루를 이용해서 돈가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모링가 돈가스를 만들 재료를 준비해주세요.
돈가스요. 이렇게 밀가루하고 모링가 가루를 섞어서 밑간 해놓은 등심 고기를 잘 묻혀줍니다. 계란옷을 입히는데요. 이렇게 푹 담가가지고 빵가루를 예쁘게 입혀요. 묻혀놓은 튀김가루를 넣고 이렇게 살며시 튀겨줍니다.
아우, 튀기는 소리가.
바삭바삭 맛있게 튀겨진 모링가 돈가스 위에 맛있는 소스를 끼얹습니다.
건강한 모링가 가루가 들어간 돈가스 정말 맛있어 보이죠?